아, 우리 진짜 겨울에 만났는데 벌써
응.
아.
여름이 됐어요.
그러게 막 꽁꽁 싸맸는데 벌써 이렇게 막 부렁부렁 이렇게.
자, 이제 그래요. 이제 끝을 향해 가는 어스타일포유.
아, 근데 나름 우리 호흡이 괜찮은 것 같아.
맞아, 너무 맞아.
진짜 잘 맞아, 솔직히.
즐겁지 않아요? 나 촬영할 때?
우리 이게 만약에 시즌 투가 나온다면 나는 할 거다. 손.
할 거다.
하나, 둘, 셋, 셋, 셋.
왜 안 해?
난, 아, 이대로면 난 안 하지.
왜? 이대로가 방금 잘 맞는다며.
여자.
참나. 아, 우리 그럼 남자 게스트, 아, 남자
또 우리,
아, 맞아, 맞아.
엠씨를 바꾸자!
아, 맞아, 맞아.
남자 엠씨를 바꾸자!
우리도 이제 남자로 하는 거지.
맞지? 남자를 바꾸고 우리 셋이 하자.
들으셨죠? 들으셨죠?
야, 봐봐, 들어봐.
들으셨죠?
솔직히 말하면 나 없으면 이거 안 돼.
네.
야, 너네 냉정하게 생각해야 돼. 아, 씨.
어쨌든 우리 이제 스토커를 바로 소개를 해볼까
아.
스토커.
봐요.
자,
네.
오늘 이제, 야, 오늘 여자친구 한번 나올 때 됐다.
근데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자친구.
내 장담하는데 절대 안 나와.
오빠 내가 오빠 오빠 내가 또 소문날 또 들었는데 오빠가 허리를 피지 못할 거야. 아주 그냥 일어나지 못할 거야. 아주 그냥 일어나지 못할 거야.
자, 오늘의 스토커, 어메이징한 스토커 불러볼까요? 어서 오세요.
진격의 거인이다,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이다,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 연예계 거인 중에 거인. 그야말로 참 거인 우리 장도연 씨와 김새롬 씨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인사 부탁드릴게요.
저 김희철 씨 정수리 본 적 있으세요? 저 김희철 씨 정수리 본 적 있으세요? 어, 정수리 잘생겼어요. 정수리 미남이에요. 정수리 미남이에요. 아, 오늘은 가리셨네, 뚜껑으로.
정수리, 예, 오늘
죄송한데 아주머니.
키 좀 키웠어요 이걸로.
죄송한데 아주머니세요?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데. 죄송한데 아주머니세요?
요새 여성분들 이렇게 많이 입으시죠?
어때요? 좀 여성스러워 보여요?
여리여리해 보이고?
해리포터 같아요, 해리포터. 야, 막도 오늘따라 어깨가 더 넓어 보인다.
그
<laughs> 뒤에서 보면 줄리엔 강인 줄 알았어. 가자, 걸리버. 가자, 걸리버.
<laughs> 짜증나, 진짜.
제가 항상 거인, 거인이라고 저한테.
놀리는 걸 뭘 그렇게 듣고 있다. 놀리는 걸 뭘 그렇게 듣고 있다.
엄청 많이 놀림 당했거든요, 제작진들한테. 제작진들한테.
오빠가 제일 많아. 왜 저까지 안 놀렸어?
나도 제작진의 일부야.
두 분 평소에 패션에 관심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오늘 어떤 스타일로 입- 입고 오셨는지.
아우, 그냥
저 팬츠 있잖아요.
김희철 바지 뒤집어 입으셨네. <laughs> 주머니가 앞에 달렸어.
이게 앞에 맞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이제 크롭 팬츠를 입어봤어요. 그 약간 좀 무심하게 딱 자른 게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남성스러울 수 있으니까 중화를 시키기 위해서 스트랩 슈즈로 분위기에 mix and match를
아우, 예뻐요.
예뻐요, 예뻐.
해보았답니다.
이거 바지 남성분들이 입으시면 소변 보러 가실 때 매우 용이하겠어요. 급하면은 풀면서 가면은 일어나 볼게요. 사실 이런 개그우먼들이 약간 좀 위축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있는 것 중에 가장 화려한 걸로 한번 골라봤어요. 네. 그래서 바지도 그냥 좀 찢어지면은 사람들이 좀 무시할까봐 많이 찢어진 걸로. 네. 허리를 확 내놔가지고.
남성스럽네요. 남성스럽네요.
오빠 팬분들도 나오셨는데 한마디 해드려.
아이시대로.
여기, 여기 끝부분부터 먼저 자르라 그랬죠?
오빠 이번에서 입장
조금만 잘라서 이거를
뜯어 먹어야 돼.
좀 더 잘라야 될 것 같아.
좀 더 이렇게 보이지?
이게 지금 묻어서 오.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보이지?
이게 지금 묻어서 오.
이렇게?
어, 저거 봐. 되게 쉬워 보이잖아.
어울려요.
음.
진짜.
거의 옥수수 털듯이 쑥쑥 나오네요.
어, 맞아요.
음.
오.
봐,
오.
이쪽을 보여줘.
아니, 드릴까 너무 더 크게 드리려고.
아, 그래요?
아, 알아서 챙겨주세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나씩 떨어져.
여기 더 드려.
일단 냄새는 파인애플 냄새예요.
어, 근데 단향이 정말 강하다.
그리고 이게 덜 시네.
와.
덜 셔.
음! 맛있죠?
이것도 먹어도 돼요?
접시 주시면.
아니 얼마나 드시려고 접시까지 달려요? 일 안 해요?
좀 또 줘봐.
맛있다.
하고 접시까지 달려요? 일 안 해요?
좀 또 줘봐.
맛있다.
혼자 먹어야겠다.
이게 확
혼자 먹어야겠다.
이게 확실히 파인애플이랑 덜 파인애플보다 덜 신 게 비싼 급 되는데 이게 덜 시네. 덜 셔.
아, 이거
단맛이 훨씬 많아.
음.
죄송한데 한 입씩 좀 오므리라고 좀 좀 오므리라고
흘러서.
여기 신 부분을 한번 먹어볼까요? 신 근데 좀 더 딱딱한 것 같은데. 음? 여기가 더 씹는 맛이 있어요, 약간 좀.
이 식감이 그냥 원래 파인애플 같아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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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원래 바깥쪽에 파인애플.
응.
다시 닦고 왜 닦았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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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네, 우리 막둥이.
샵.
샵이라고요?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어, 괜찮네.
자, 샵.
아, 자꾸.
손이 가요, 손이 가. 자꾸, 자꾸 손이 가.
아, 저게 빗질할 때마다 또 느낌이 다르네요, 많이.
그리고 또 약간 느낌이 왜 이렇게 조명 받으면 여기 이렇게 링 생기잖아요.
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주는 것 같아요.
이 픽셀 헤어가 어울리려면 약간 포미닛이나 투애니원.
요번 포미닛의 미처 같은 그런 컨셉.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또 저희가 이런 거 또 좋아하거든요.
재밌겠다.
바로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아쉽게. 너 진짜 기네.
그럼 누구, 누구?
누가 쓰시죠?
김희철 씨.
음.
오빠 이렇게 해서 앞에, 저 앞에 잡아줄까요? 저 앞에 잡아줄까요?
엘사 같다, 엘사.
어, 엘사 같다, 엘사.
Let it go when I rise like the break of dawn. Let it go.
그럼 언니들이 그려주세요. 저희가 가까우니까 저희가 할까 봐요.
네.
여기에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고.
번개 모양. 잘 안 보여, 아직.
번개 잘 안 보이지만.
번개 귀엽겠다.
번개. 번개. 내가 번개 해볼게.
음, 이걸 되게 얇게 해야 되는구나. 이게 보이려면.
움직이면 안 돼요?
근데 그냥
갈색, 갈색인 부분에.
이게 되게 여, 얕게 해야 되네, 얕게.
어, 엄청!
어?
오빠, 오빠 이렇게 해서 저 앞에.
음.
이거 머리, 내 제 머리 해도 돼요?
안 보여. 뭐 하시는 분이지?
따라서 칠해봐.
어, 근데 된다.
어, 예쁘다.
발리니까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어.
근데 그냥
갈색, 갈색인 부분에.
응.
됐어. 오빠 좀 돌려. 이쪽으로.
번개, 번개.
어, 예쁘다.
오, 잘했다.
예쁘다.
색이랑 잘 어울려서 그런
얘는 나갖고 뭐 할 때만 이렇게 열심히 하더라. 평소에 좀 열심히 해, 이것들아.
자, 거울.
오빠 움직이지 마.
음.
오빠 반대로 돌려봐.
누가 봐도 김희철 씨.
희철 씨?
김희철 씨.
예?
희철 씨?
김희철 씨.
예? 이 해시태그를 달아봐야 돼요.
음. 자신의 성은 픽셀 헤어로 샵.
샵! 다음 앨범엔 피셀 헤어 도전?
어.
안 하기만 해봐.
안
안 하기만 해.
도전?
샵! 네 맘대로 내 맘대로 어디 한번 칠해봐.
어, 잘하네. 래퍼인 줄 알았어요.
Bye.
Thank you.
근데 아까 여기 나왔던 뭐 posh look, 뭐 boho chic look? 막 이런 거 좀 어려운데 하니야 뭐.
제가 준비해왔지요. 역시 그 좀 럭셔리해 보였던 posh look.
어.
영국에서 시작된 posh는 우아한, 화려한 상류층을 뜻하는 용어로 호화롭지만 절제되어 있는 럭셔리한 여성의 스타일을 말합니다.
딱 보니까 이해가
어, 막 잡지 편집장 보통 저런 룩이잖아요.
네.
패션 잡지.
어.
그다음에 이제 boho chic look.
이건 뭐 보호해주고 싶은 그런 룩인가?
아니, 이게 보호가 그 보호가 아닌 것 같아.
아,
사회의 관습에 구애받지 않는 자유분방한 분위기의 보헤미안 룩에 시크한 감성이 더해진 자유로우면서 절제된 스타일을 말합니다.
집시, 히피 요쪽 느낌. 지금 저쪽에 있는 게
음.
프린지 다 나온대.
프린지 근데 진짜 왜 칠십 년대랑 팔십 년대 막 집시들, 히피족들 많았잖아요. 그때 딱 유행인데 이거는 약간 근데 좀 조심해야 돼요.
왜요, 왜요?
과하면 큰일 나요.
그쵸.
장도연 씨가 한번 겉에 거만 입어주실 수 있나요?
네. 어, 그럴까요?
네.
괜찮을까요?
이쁠 것 같아, 언니.
방송이.
어, 아니야, 지금 이거 약간 하라 씨가 입어야 어울릴 것 같아.
아, 그래. 이건 하라 씨가 입어야 그래요.
어, 지금 딱 옷에.
뭐, 날 왜 그렇게 했어요?
아니, 지금 하라 신발이랑 또 컬러도.
그러네.
세트네.
귀여워.
귀여워, 어울려.
예쁘다.
그래요?
오늘은 새로 산
큰 체격도 어울릴까요?
안 어울리죠.
근데 사실 큰 차게 어울린 하냐 언니가 얘기해줄게. 프린지를 입었는데 안 뚱뚱해 보이려면 약간 좀 사선으로 프린지가 들어간 걸 입으면 날씬하게 입을 수 있어요.
어, 괜찮네.
아니야, 우리도 할 수 있어.
이렇게 또 해시태그를 한번 또 달아볼까요?
그쵸, 그쵸.
샵 사선이면 나도 가능하지 않을까?
어, 그래, 그럴 수 있어요.
야, 캠핑 왔어, 왔어. 여기가 어디?
난지 캠핑장! 마음이 여유로워. 하나, 둘, 셋.
여름은 뭐니 뭐니 해도 캠핑이지.
You will know I'm still with you.